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무료 소프트웨어인 곰녹음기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다운로드 받는 방법은요. 우선 포털 사이트에 가셔서 곰녹음기를 치면은 밑에 곰녹음기 다운로드 혹은 곰녹음기가 보이는데요. 둘 중에 아무거나 클릭하시면 됩니다. 곰녹음기 사이트가 보이니 이곳을 클릭하고요. 다운로드를 클릭하면 상단에 곰앤컴퍼니 소프트웨어 무료 다운로드 공식 사이트라고 써있는 것이 보이고요. 밑에는 다운로드 할 수 있는 여러 소프트웨어들이 보입니다. 곰녹음기를 본인의 컴퓨터에 맞추어서 다운로드하면 완성입니다. 저는 이미 다운로드를 받아 사용하고 있는데요. 한번 클릭해 볼게요. 위에 보면 톱니바퀴처럼 생긴 것이 보이는데 이걸 클릭해 볼게요. 여기 녹음 장치가 보이고요. 클릭하면 녹음 대상에 마이크, PC 사운드 두 가지가 보입니다. 마이크는 피씨가 아닌 외부 소리를 녹음할 수 있는 거고요. PC 사운드는 피씨에서 나는 소리를 녹음할 수 있어요. 그럼 일단 PC 사운드 설정하고 닫기를 눌러주고요. 마이크를 누르면 녹음이 시작되는 것을 보여줍니다. 녹음을 종료하고 싶으면 이 마이크를 누릅니다. 녹음을 저장할지 아닐지를 물어보는데요. 저는 저장을 한 후 저장 파일을 들어볼게요. 이렇게 녹음했던 PC 소리가 재생됩니다. 피씨에서 하는 강의 내용을 녹음해서 듣고 싶을 때 여러 번 들을 수 있, 있으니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이번에는 톱니바퀴를 눌러서 녹음 장치를 마이크에 맞춘 후 녹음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마이크 누르고 지금은 마이크로 외부 소리 녹음 테스트 중. 이제 마이크를 눌러 녹음을 마치고 저장한 후 이 저장된 파일을 들어볼게요.
지금은 마이크로 외부 소리 녹음 테스트 중. 네, 외부 소리가 녹음되는 게 확인이 되죠? 이렇게 이번 영상에서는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곰녹음기를 소개해 보았는데요. 필요한 누군가에게 유익한 영상이 되기를 바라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